안녕하세요. 케이레이즈입니다. 저는 오늘 저중량 2주차 가슴 운동, 월요일 가슴 운동, 바벨 프레스 15세트 운동을 완료했고요. RM은 15에서 20RM, 15개에서 20개 사이로 두는 중량 설정. 오늘은 웨이더의 훈련원칙 중에 양질 훈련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양질 훈련법이라는 거는 기존의 훈련 프로그램에서 세트마다 쉬는 시간을, 휴식 시간을 점점 줄여나가는 거예요. 한 세트 하시고 휴식을 취하잖아요. 이게 이제 30초에서 1분 정도로 쉬는데 이 쉬는 속도를 조금 빠르게 가져가는 거예요. 줄이는 거죠. 한 20초? 이렇게 쉬는 거예요. 20초 정도면 거의 운동하시고 거의 바로 하신다고 보면 되죠. 이런 식으로 줄이거나 아니면은 세트의 랩수를 늘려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근육의 선명도나 혈관을 선명하게 보이게 하는 작업을 위해서 이 양질 훈련법을 쓰는데, 이제 대회 나가거나 이럴 때 많이 쓰겠죠, 선수들은. 근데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양질 훈련법을 어쩌다 한 번씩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떨 때? 항상성이 걸렸을 때. 항상성이 좀 걸린다고 생각했을 때 어떤 프로그램을 다 바꿔도 이제 조금 근육통이 이제 현격하게 떨어지는 거죠. 이럴 때 양질훈련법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똑같은 프로그램이지만 세트 사이의 휴식기를 확 줄여버리는 거죠. 20초에 세트가 시작하는 거예요. 20초 쉬고 시작, 20초 쉬고 시작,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전체적으로 50분 정도 걸렸던 운동 시간이 40분 정도로 줄어들어요. 그 대신에 내가 기존에 있던 프로그램은 다 완료를 하는 거죠. 이러면 또 색다른 자극을 부여받으실 수가 있어요. 또 색다른 자극이기 때문에 항상성이 깨지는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성을 깨기 위해서 양질훈련법을 가끔 활용해서 운동을 설정하시면 되세요. 오늘은 웨이더의 훈련원칙 중에 양질훈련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